중고차 구매는 안녕마이카에서 하시면 됩니다. 딴 데 가면 안 돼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안녕마이카 김정사입니다. 아, 좀 찐부자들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아니면 뭐 뭐랄까 좀, 어, 좀 그 부자들이 좀 최애하는 차? 뭐가 있을까요? 피디님? 어, S클래스. 어, 그렇죠, 그렇죠. 뭐 아니면은 레인지로버, 그렇죠? 뭐 벤틀리, 또 뭐 있죠? 마이바흐 또 있고, 뭐 벤테이가, 그죠? 어, 렉서스, 오, 렉서스 있죠. 근데 제가 이, 이 차량은 좀 옛날에 기억에 제가 초창기 한 십 년, 십 년 정도 됐을 거예요. 그때 제가 이제 서초동으로 매입을 하러 간 적이 있습니다. 근데 그 차가 바로 오늘의 차입니다. 바로 렉서스사의 알엑스 시리즈인데요. 아, 참 이 차량은 어, 이천오 년식입니다. 여러분들. 이천오 년식 알엑스 삼삼공 P grade 십육만 킬로인데, 어, 제가 이, 이 차량을 처음 매입하러 갔을 때 뭐 이런 차가 다 있어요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그분도 이거 차를 이렇게 녹색 번호판, 요즘에 보기도 힘들잖아요. 이거를 계속 혼자서 타셨다고 합니다. 그때 제가 잘 매입을 해서 진짜 빨리 판매됐어요. 한 일주일인가? 일주일 만에 다 바로 판매 끝났거든요. 자, 오늘의 차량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.
Thought I would never see the light. You didn't need me, so I went looking for somebody better.
자, 어디서도 보기 힘든 황금색 에디션. 진짜 이 컬러는 하, 지금에서는 이런 컬러 안 나오죠. 렉서스가 이제 지금은 이제 약간 이제 소닉 티타늄인가 막 그런 컬러가 많이 나오긴 하는데 이런 컬러 안 나옵니다. 그 옛날에서만 나오는 그 금발라노, 진짜 우리 만수르 느낌 나는 요런 우리 돔페리뇽 막 그런 느낌 있잖아요. 그, 그 샴페인 예쁜 거 황금색 병 그런 느낌의 컬러. 아, 진짜 전체적으로 이거 wrapping한 거 아니야? 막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. 아, 있네요. 요 티비님 보시면 요즘에 렉서스가 많이 하는 게 바로 제가 말씀드린 게 요 컬러입니다. 요 컬러, 요 컬러 많이 나오죠. 요, 요 컬러 뒤에 컬러 좀 많이 다르죠? 많이 다르죠. 많이 느낌이 다릅니다. 구독, 좋아요, 따봉, <laughs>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포인트, 이 차가 실내가 어마어마합니다. 보시면은 <laughs> 이 캐라, 이게 뭐 밀크 베이지, 약간 이제 우리 그 공차 느낌 있죠. 공차 그 홍차 그 <laughs> 그거 어, 그거 그 색깔 똑같이 생겼죠. 이게 색깔 이거 좀 보면 이거 느낌이 이거 보면은 가죽인데요. 약간 이제 껍데기 같은 느낌이 좀 나요. 이게 보면 느껴 만져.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나파 가죽 시트일 거예요. 근데 이게 진짜 느낌 감촉이 너무 좋고 거의 실크 느낌 납니다. <laughs> 안에 이거 봐봐. 이 소, 소재 봐봐. 와, 이게 올드한 감성의 끝판왕 아닙니까? 올드 감성의 끝판왕. 근데 이 차가 얼마나 차가 좋냐면 차 타보시는 분들이 진짜 오, 차 너무 좋은데? 막 이렇게 <laughs> 육백만 원에, 아니 이건 너무, 아, 육백만 원까지 뭐 가격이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차가 좋아요. 그냥 이 차는 차 조용하고 엔진 정숙하고 고장 안 나고요. 뒤에 보면 뒤에 공간도 되게 넓, 여기 턱도 없어요. 심지어 여기 턱도 없고 여기도 이 턱이 없거든요. 그래서 세 명 충분히 타고 넓습니다. 심지어 넓고 파노라마 선루프에다가 이거 이거 옛날 감성 이거 느낌 보이시죠? 이거 이거 돌리는 거, 이게 요즘에 버튼 다 누르는 건데 이게 돌리는 게. 이야, 이, 이런 감성 참 이게 정말 어 제가 그때 그때 당시 이거 이 차 딱 보면서 일단은 뭐냐면 알엑스 자체가, 렉서스사의 알엑스 자체가 원래 비싼 라인에 들어가고 고급 라인에 들어가기 때문에 고급 에스유브이잖아요. 뭐 지금은 치면 거의 뭐 이제 국산차로 지브이팔십 뭐 요 정도 급이라고 보시면 되죠. 자, 그리고 이제 트렁크 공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안쪽에 수납 공간 하나, 이렇게 어 요쪽, 그리고 여기 안쪽에도 넣을 수 있는 이렇게 공간들이 딱 돼 있죠. 이런 거 여기도 누르면 이렇게 딱 돼. 어 천천히 열립니다. 천천히 닫을 때는 이렇게 천천히 닫히고 누르면 이렇게 천천히 열립니다. 우리 성질 급하면 안 돼요. 음, 수동입니다. 거의 다 시트는 이렇게 어, 다 그 폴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보면은 안쪽에 이렇게 다 접힙니다. 이렇게 이렇게 쇽 접히죠. 이렇게 이런 부분도 이제 챙겨 볼 수가 있겠고요. 아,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아, 대박, 뭐야 이거? <laughs> 파워트렁크였어요? <laughs> 어, 이거 거의 그 그 어, 그, 그, 그 그러니까 되게 굉장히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어. 제가 저는 이렇게 하는데 올리는 건 이렇게 하는데 이게 닫히는 거는 수도 못해요. 굉장히 특이한 차입니다. 그죠? 와, <laughs> 되는 것도 신기해요. 그죠? 자, 실내 한번 타보시죠. 아, 타이어 보여드릴까요? 타이어는 많이 남았어요. 최근에 교체하신 거 한 것 같은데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다 아예 앞뒤 타이어 모두 짱짱하네요. 자, 안에 타봅시다. 부르르르. 아, 어?
진짜 좋은 것 같아. 엔진이 진짜 좋은 것 같아.
아니 진짜 이게 고장이 안 나니까. 그러니까 지금 차 자체가, 야, 이런, 이런 실내등도 이거 뭐예요? 실내등도 굉장히, 와, 이거, 이거 수동이에요. 여러분, 이거 수동입니다. 나 자동인 줄 알, 야, 수동입니다. <laughs> 수동이에요.
아,
와, 대박이죠. <laughs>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와, 삼 단으로 열리는 거 이거 기가 막히네요.
오, 파노라마 신기하게 열리네.
뭐, 뭐 어디까지 가? 야, 어디까지 어디까지 가니? 아, 요거는 따로 후방 카메라 달아놓으신 것 같죠? 이거 가운데 센터 fascia 보이죠? 아, 진짜 올드 느낌 나죠? 올드 카 느낌 확실히 납니다. 이거 요거 요거 열선입니다, 피디님. 좌우측, 이쪽 left 이렇게 하는 거죠? 이렇게, 아, 이렇게 세기를, 어, 오케이, 이렇게 하고 이렇게 누르면, 야, <laughs> 진짜, 어, 야, 이것도 메모리 시스템 일, 이 단계로 되어 있고요.
안 눌리게.
십육만 킬로미터입니다. 엔진 진짜 정숙하고요. 조용하고 아무 소리 안 나요. 차가 기가 막힙니다. 저 표시등은 뭘까요? 이 뒤에 후방, 저, 저 뒤에 이거 등이 안 나오나 보네요. 그죠? 등을 한번 교체를 작업을 해야겠네요. 그죠? 요걸 그 다음에 드라이브 이렇게 듣는 게 있고, 이제 삼 단 로우 이렇게 딱 됩니다.
오, 이거, 이거 봐, 이거 봐. 크, 이게 되게 복잡하게 돼 있네요, 이거. 후방 카메라, 아, 이 카메라면 여기 나오네요, 카메라. 후방 카메라. 그다음에 중립, 드라이브 이렇게 놓고, 만약에 여기서 사 단, 삼 단, 이 단, 로우 이렇게 일 단이죠. 아, 이것도 진짜 굉장히, 야, 이거 뭐 이게 참 차는 참 이 녀석들이 잘 만듭니다. 지금 봐도 클로징 이렇게 오픈, 아, 오픈, 오픈하면 여기 또 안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클로징하면 이걸 누르면 클로징이 됩니다.
우와.
오픈을 하고 눌러야지 clo, 그냥은 안 닫힙니다.
우와, 우와, 이거.
야, 이런 거, 어, 이거 눌러야지 닫혀요. <laughs> 이렇게 기가 막히네요, 이거. 어, 근데 이거 좀, 좀 약간 저희 표현으로 좀 그렇지만 이게 좀 간지 좀 나는 느낌인데요.
어, 이거 머리
<laughs> 비디, 그죠? 틸팅이니까 이 틸팅을 좀 닫을게요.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. 뭐 가운데는 뭐 온도 조절 이런 거 있고요. 여기 뭐 디스크 넣을 수 있는 씨디 플레이어, 뭐 테이프, 아, 테이프입니다. 테이프, 테이프입니다. 테이프, T A P E, 테이프 있습니다. 테이프, 디스크. 야, 이거 대시보드 커버는 따로 해놓으신 것 같죠? 이거 해놓고 글러브 박스 이렇게 돼 있고. 야, 엔진이 진짜 완전 조용한데요? 이거 엔진 한번 들어볼까요? 구독, 좋아요, 차봉이 <laughs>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보면 여기, 여기 보시면 telescope도 있어요.
그 당시에.
어, 이 당시 오토 라이트 이천오 년식인데 이거, 아, 이거 all window입니다. All, 아, 여기 보면 all auto. 이거 다 네 개 오토입니다. 오토 윈도우가 네 개 다 입니다. 야, 이거 뭐 아, 진짜 좋지 않아요? 진짜 근데 참 생각 그냥, 그냥 뭔가 편견 없이만 보면은 차 되게 좋아요, 이거. 자, 요 브이브이티아이 브이식스 육 기통의 삼 점 삼 엔진.
되게 좋아요. 와, 이거 진짜 좋다. 우와.
이게 지금 거의 이십 년이, 이십 년 좀 안 됐죠? <laughs> 근데 아직까지 엔진 이렇게 쌩쌩. 역시 명차.
지금 나온 차보다 더 조용해.
여기 명차는 명차입니다. 명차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제가 옛날에 추억의 알엑스차 여러분들 갖고 왔고요. 일 세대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. 이렇게 해서 요 황금색 에디션 요거 관심 있는 분들 대표 전화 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여러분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, 댓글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적어주신 세 분께 저희가 랜덤으로 치킨 교환권 드리니까요. 많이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중고차 매물 의뢰는 안녕마이카 점 케이알, 매물 검색은 안녕마이카 점 넷, 더보기란 보세요.